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나느냐. 우리가 어려서 그 큰 바위 얼굴인가요? 여러분 혹시 그 기억이 나시나요? 옛날에 공부할 때 그런 내용을 본 기억이 나는데, 무엇을 바라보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진다, 그런 어떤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미국 어느 지역에 가면 이렇게 산에 그 큰 바위에 그런 대통령들의 석상들을 이렇게 새겨놓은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도 어떠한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바라보느냐, 이게 바로 가치관이죠. 우리의 비유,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늘 돈만을 쫓아가는 사람은 돈의 이익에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지겠죠. 그리고 세상의 그런 어떤 명예를 따라가는 사람은 그저 자신의 입신양명만을 위해서 속이는 인생이 되겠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 신앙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크리스찬이에요. 왜 크리스찬입니까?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자, 정말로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사밧과 같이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 때론 질병과 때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조차도 우리 하나님께서 다 해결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다의 네 번째 왕입니다. 이 여호사밧은 지난 우리가 수요예배 때 참여하신 분들은 여호사밧에 대한 열왕기상의 말씀, 특별히 열왕기상 마지막 2장에서 이제 여호사밧에 대한 일대일을 또한 보았죠. 오늘 본문은 역대기에서 또한 여호사밧의 좀 더 심층적인, 좀 더 자세하게 여호사밧의 삶을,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여호사밧 왕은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바로 거기에는 아합 왕이 있고, 그리고 자신은 유다의 왕으로 되어서 이 나라를, 유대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하면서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우상을 철폐하고 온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만 섬기도록 강력하게 부흥을 하게 하는, 신앙의 부흥을 하게 하는 귀한 왕이었습니다. 이러한 여호사밧의 부흥의 모습을 통하여서 나라가 안정되어지고 강대국이 되어져 가자 이제 놀라는 나라들이 있죠. 바로 이웃 나라들이죠. 이 유다를 비롯한 주위의 모든 이방 나라들이 경계하게 되어지고 이제 연합군을 이루어서 유다를 공격하려고 지금 쳐들어오는 상황이 됩니다.
여러분, 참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의 아이러니를 할 수 있겠죠. 지금 여호사밧은 유다의 나라의 위대한 왕이 되어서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우상을 철폐하고 나라를 안정시켜서 어려움이 없게 되어졌어요. 말 그대로 태평성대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라가 부강해지고 안정되어질 때에 오히려 외국의 침략이 잦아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두려워하면서 나라를 더 공격하지 못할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나라가 부강해지고 안정되어질 때에 더 나라가 커지지 않도록 이제 연합군을 이루어서 공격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이 바로 1절로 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clears throat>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아멘. 자, 한번 지도를 한번 볼까요? 당시에 이스라엘의 지도를 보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지금 칼라로 이렇게 남유다는 좀 더 진한 황토색, 위에 이제 파랑색이 북이스라엘이 되겠죠. 왜 이렇게 나눠졌다고요? 여러분 수요예배를 잘 드려야 됩니다. 계속 열왕기를 우리가 강의를 하지 않습니까? 다윗 왕이 저렇게 나라가 남브엘세바, 북단, 그래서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왜 제가 이렇게 남브엘세바, 북단을 얘기합니까? 여러분, 이건 또 상식적으로 알아야 돼요. 이스라엘 국기가 아주 쉽습니다. 제가 굳이 그림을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다 머리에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사교회를 막 순서를 헷갈리기도 않고 간단합니다. 밑에 파란 선, 위에 파란 선. 그래서 두 줄이 있고 가운데 다윗의 별이 있죠. 세 가지밖에 없어요. 흰 바탕에. 이스라엘 나라가 지금 다윗이 지금으로부터 3000년 전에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실존 인물이에요. 마찬가지 우리가 믿는 예수님도 실제로 이 땅에 우리의 구주로 나셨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지난 봄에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제 표시가 안 된 이제 왼쪽 하반부가 애굽이죠. 애굽에도 갔고, 그리고 에돔, 그리고 모압, 암몬, 이 에돔, 모압, 암몬. 그러니까 이 유다의 오른쪽이 다 이제 지금은 요르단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 애굽, 에돔, 모압, 암몬까지 다 갔어요. 근데 이제 <laughs> 이스라엘만 못 가가지고 참 안타깝습니다. 조만간에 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주위의 나라, 바로 이스라엘의 주위 이방 나라인 에돔, 모압, 암몬, 또 위에 아람. 아람은 사실 엄청난 제국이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이방 나라들이 지금 서쪽으로는 또 애굽, 또 블레셋, 저 위로는 페니키아. 그래서 얼마나 이렇게 이방 나라들이 에워싼지를 몰라요.
그런 가운데에 이제 나라가 분열이 된 겁니다. 다윗이 저렇게 남쪽 브엘세바에서 북쪽 단, 아까 국기를 설명하다 말았는데 두 줄의 위의 줄은 북쪽 끝, 그러니까 단을 경계선을 말하고, 그리고 남쪽 끝은 브엘세바 경계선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자세히 보면 브엘세바도 보이고 단은 보이지가 않은 것 같은데 위치가 그렇습니다. 그런 어떠한 이스라엘의 형국이 남쪽으로 브엘세바까지 북쪽으로 단까지 확장이 되어졌다 해서 그렇게 두 줄을 긋고, 다윗의 별, 말 그대로 다윗 시대와 같이 이스라엘이 부흥하도록 형통하도록 그렇게 바라면서 국기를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와 같이 다윗이 이제 온 나라를 통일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 솔로몬 때에는 통일 이스라엘이 되어서 더 확장이 되어지죠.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지 아니한 성전을 짓게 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귀한 민족이 되죠. 지도를 계속 보여줘야 돼요. 그러면서 예루살렘의 중심으로 신앙생활 잘 감당하던 솔로몬이 그만 이제 교만해지죠. 예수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교만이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가장 무서운 거예요. 이제 솔로몬이 교만해지다 보니까 하나님을 겸손히 섬기지 아니하고 결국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이방 나라의 그런 혈연관계, 애굽의 바로의 딸을 공주를 이제 자기 아내로 맞이해야 한다는 해서 수천 명의 그런 왕비들을 맞이하게 되죠. 그러면서 나라가 기울기 시작합니다. 모든 이방 나라의 여인들이 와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자기 나라에 믿는 우상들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알, 아세라 또 이런 모든 악신들을 다 가져와서 섬기게 되어지고 결국 예루살렘 성전은 이제 점차 흐려져 가고 자기들이 가져온 우상을 섬기는 그런 신전들이 세워져 가게 되어진 거예요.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이제 진노하게 되어지고 그 아들 르호보암 때에 나라가 두동강이 되는 거죠. 그렇죠. 남쪽의 유다는 이제 르호보암이 다스리게 되지만 이제 북쪽은 여로보암이 이제 다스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이 이어지고 남유다도 이제 다윗의 대를 이어서 솔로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져 이제 제4대 왕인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이제 아버지의 그러한 신앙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다윗의 신앙, 그런 믿음의 모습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래서 우상을 척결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방 나라들이, 특별히 모압과 암몬 이런 나라들이 연합을 이루어서 이제 공격을 하러 이제 나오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낙심이 되겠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때도 마찬가지죠.
처음 예수를 믿을 때 뭐 꿈 같고요, 뭐 날아갈 것 같고요, 신앙생활 너무나 즐겁고요, 그러지요. 그러다가 이제 점차 믿음이 흐려지고, 그러 연약해지고, 그러다가 시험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가 있어요. 그러다가 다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목 놓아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한 이후에 열심히 신앙생활 하려 하는데 오히려 믿음으로 살려고 하니까 더 고난이 오고 시험이 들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아이가 잘 말을 듣다가 속을 썩히게 되고, 때로는 사업이 잘 되다가 망하게 되어지고, 심지어 그렇게 내가 믿고 의지했던 사람이 내 뒤통수를 치고 그만 배신해버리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왕왕 겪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얼마나 낙심합니까? 내가 예수를 헛믿었나? 내가 정말 믿음을 제대로 살았나? 이렇게 우리가 의아하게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 이 시간 이렇게 여호사밧이 나라를 새롭게 부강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고자 할 때에 오히려 연합군을 이루어서 악한 이방 나라들이 공격하여 오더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호사밧의 그리고 유대의 믿음을 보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이런 어려움 가운데에도 낙심하거나 염려하거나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나아가 엎드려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 약속하시지요. 바로 이사야 44장 43장 2절로 3절의 말씀이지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아멘. 애굽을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지금 이 여호사밧 왕에게 위협하고 있는 모압과 암몬의 이러한 이방 나라의 연합군들이 오히려 공격하지만 하나님이 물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불 가운데서도 지켜주시듯이 너를 지켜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물과 같은 또한 불과 같은 우리의 어려움과 근심과 문제가 닥쳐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도움을 구할 때에 반드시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이와 같이 여호사밧을 공격하는 이 상황에서 여호사밧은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 간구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3절로 4절입니다. 같이요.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clears throat> 아멘. 암몬과 모압 자손들이 연합군을 이루어서 쳐들어올 때에 그 소식을 들은 여호사밧, 마음에 두려움이 오고 염려가 오고 있지만 오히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온 백성을 모아서 기도하게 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의 신앙에도 똑같은 상황이 닥칠 때에 여호사밧과 같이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며 엎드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살 길이요, 그 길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 때로는 우리 주위에 너무나도 괴롭고 곤고한 인생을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럴 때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특별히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놀랍게 기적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58장 6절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원해서 자원해서 금식하지 않으면요, 때로는 아파서 어쩔 수 없이 금식을 해야 될 때도 있어요. 병원에 이렇게 입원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아무도 못 먹게 해요. 그래서 몇 날 며칠 금식하게 하고 링거를 꽂고 이제 온몸의 독소를 온몸의 것을 다 빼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처방이 들어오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참으로 영적으로 육적으로 깨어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정말 금식하는 각오로 식음을 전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배가 아주 따뜻합니까? 여러분, 먹고 사는데 어려움이 없습니까? 금식한 날이 내가 언제였나? 몇 년 전이었냐? 몇십 년 전이었냐? 여러분, 손을 놓고 봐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전에 60, 70년대 어떻게 했어요? 정말로 찢어져야 가난할 때 교회에 다 나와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기도했어요. 왜요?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하나님 좀 먹고 살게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우리가 먹고 살긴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피죽을 우리가 끓여 먹고 살 때 우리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편해졌습니다. 먹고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졌어요. 그러니 우리가 새벽마다 있는 기도회에, 또는 밤에 있는 금요기도회에, 또는 예배 시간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 열성, 그 열정, 그 믿음이 어디로 갔나요? 온데간데 없어졌어요. 그러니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하나님이 주시고 지금 여호사밧에게 이렇게 질병으로, 때로는 문제로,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에워싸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깨닫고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린 거예요. 온 민족으로 하여금 국민으로 하여금 이제 금식을 선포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게 할 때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더라는 거예요.
금식할 때 치료됩니다. 금식하며 기도할 때 응답되어진 것이에요. 그런데도 우리는 아무런 느낌도 없이 정말로 은혜를 깨닫지도 못하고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다면, 어려움이 있다면, 질병이 다가온다면 그때가 엎드릴 때요, 기도할 때요, 때로는 금식할 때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임을 꼭 기억하셔서 오직 믿음의 주가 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주님 앞에 속히 나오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인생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요, 오직 주만 바라보는 신앙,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회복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절체절명의 순간에 여호사밧은 온 백성들로 하여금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6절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아멘. 얼마나 믿음의 고백입니까? 우리는 아무 힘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우리의 만왕의 왕 하나님이 아십니까? 근데 하나님을 맞서는 저들을 하나님 막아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해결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여호사밧의 신앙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가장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하지요. 우리 12절 같이요. 시작. 우리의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아멘. 여러분, 얼마나 귀한 믿음입니까? 여호사밧은 자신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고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우상을 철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지만 우리는 힘이 없어요. 우리는 능력이 없어요. 우리는 어떻게 할 줄 몰라요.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의 손을 의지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살려주세요라고 간절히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꼭 집에 돌아가셔서 이 여호사밧의 기도한 이후에 그 다음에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진지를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기적이지요.
싸우지도 않습니다. 여호사밧이 어떻게 하였어요? 온 백성들을 무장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으로 하여금 찬양대로 하여금 다 구별하게 하여서 옷을 입고 찬양대를 구성해서 맨 앞장 세워서 전쟁터로 내보냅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떤 전쟁에 그렇게 완전 무장하지 아니하고 무기를 챙기지 않고 찬양대가 앞장서서 나가는 부대가 있어요. 그런 역사상 전쟁은 없어요. 그런데 여호사밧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렇게 찬양대를 맨 앞장 세워서 찬양하며 나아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모압과 암몬 자손들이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되죠. 서로가 서로를 적으로 알고요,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그러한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적군들이 다 멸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처럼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시고 우리의 방법을 뛰어넘으시는 가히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승리를 이루어낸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승전보를 외치며 돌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모든 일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 되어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었더라는 것이죠. 우리 13절입니다. 다 같이요. 시작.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아멘. 어린 아기까지 다 데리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서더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우리가 믿지 않는 자녀들이 있다면, 믿지 않는 부모님이 있다면 어서 속히 예수 믿어 구원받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두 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나 혼자 예수 믿는다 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내 가정, 내 민족, 내 교회, 내 나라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나라의 모든 문제, 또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우리 가정의 모든 문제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납작 엎드려 때로는 금식하며 때로는 눈물 흘려 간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들으시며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에게 매달릴 때가 많아요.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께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 의지하지 마세요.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세상 사람 믿지 마세요. 하나님만 믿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주위 사람들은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지 그들을 내가 믿고 의지하고 바라볼 대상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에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님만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왜요? 거기에 내 소망이 있고 내 능력이 있고 내 삶의 힘이 나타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03편 13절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러분, 어떤 부모가 자식을 안타깝게 여기지 않은 부모가 있겠어요? 다 자식을 애끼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좀 못 먹어도 내 자식은 잘 먹길 바라고요. 내가 좀 못 살아도 자식은 잘 살길 바라는 것이 부모의 심정 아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그러한 인지상정을 뛰어넘으신 하나님, 여성의 모성보다 더 극진하신 하나님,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 나를 불쌍히 주세요, 나를 긍휼히 주세요, 날 좀 살려주세요, 날 좀 해결해 주세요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절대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시고 경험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와도, 어떠한 고난이 와도, 어떠한 질병이 와도 우리 하나님 앞에 해결되지 못할 일이 하나도 없음을 꼭 기억하시고 히브리서 12장 2절의 고백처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온전한 믿음의 회복, 신앙의 회복이 일어나기를 주 예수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